안녕하십니까, 백산대장티비입니다. 등산, 사진 촬영, 여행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산행을 출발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가야산에 왔습니다. 지금 백운동 주차장입니다. 백운동 주차장에서 삼백 미터 가면은 백운동 탐방지원센터가 있습니다. 탐방지원센터에서 이제 오늘 만물상, 상아덤, 서성재, 칠불봉, 상왕봉까지 가서 상왕봉에서 다시 칠불봉, 서성재에서 용기골로 해서 백운동 탐방지원센터까지 원점 회귀하겠습니다. 오늘 산행, 산행 거리는 팔 킬로미터 정도, 산행시간 다섯, 여섯 시간 정도 예상하고 오르겠습니다. 이 서성재 상아덤 코스는 예약 제도입니다. 예약을 미리 해야 되고, 예약이 안 돼 있을 경우는 이 인원수가 차지 않았을 때는 당일로 입장할 수 있습니다. 산행을 시작하겠습니다. 밑에 주차장 이렇게 크게 설치 잘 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 앞에 화장실이 있고요. 바로 좌측에 두고 식당가를 오르게 됩니다. 우측에 탐방지원센터가 있습니다. 좌측에 상아덤으로 오르는 등산로가 있고요. 우측으로 올라가는 용기골로 하산할 수 있습니다. 저희가 이때 하산은 용기골로 하겠습니다. 용기골, 보통 사람들 만물상 매우 어려움, 저는 만물상으로 오르겠습니다. 용기골 탐방로고요. 여기는 만물상 탐방로가 되겠습니다. 아홉 시 반부터 입장하겠습니다. 자, 여기 예약하신 분 입산, 입산 통제 시간입니다. 사월부터 시월까지는 네 시부터 한 시 입장하고요. 오늘은 동절기 다섯 시부터 열두 시 사이 입장하겠습니다. 지금 만물상 탐방로로 입장합니다. 바로 이렇게 가파른 등산로가 시작됩니다. 자, 이거 좀 어려운 코스라요. 천천히 올라가 보겠습니다. 지금 아홉 시 삼십 분 산행을 시작합니다. 가파르기 때문에 좀 천천히 미리 준비 운동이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만물상 코스 상아덤, 이 코스는 삼십팔 년간 통제되었던 곳입니다. 바위와 암봉, 거칠은 등산로가 정비되지 않아서 이천십 년도에 등산 코스를 재정비하여 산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해발 칠백사십 미터부터 이제 여기가 이제 뷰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파란 하늘에 기가 막힌 풍광입니다. 아, 아름다운 가야산의 풍경을 보기 시작합니다. 암봉들 쭉 펼쳐지고 있습니다. 계속 거칠은 돌길로 올라가게 됩니다. 완전 이제 사방이 view가 확 터졌습니다. 아주 멋있는 풍경을 보여주고 있고요. 지원센터에서 오십 분 올라온 지점입니다. 날씨도 좋고요. 너무 멋있습니다. Good!
저 앞에 보이는 상아덤 뒤편으로 펼쳐지는 능선 칠불봉을 가운데로 동쪽으로 흘러내리는 동선봉 능선이 멋지게 내려꽂히고 서쪽으로는 정상과 사자봉, 남산 제일봉까지 능선이 펼쳐지기 시작합니다. 여기부터는 거대한 암봉 사이로 만물상으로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이 만물상 쪽으로 이렇게 가다 보면은 이 고개를 up down 일곱 번을 해야 서성재까지 갈 수 있습니다. 자, 이 만물상을 지나가는 힘든 코스는 힘의 안배를 해서 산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여기 오십 분 올라왔는데요. 아직도 이제 갈 길은 멉니다. 일 킬로미터 지점 와서 바로 이제 이렇게 힘든 구간, 오를 수 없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렇게 계단을 잘 해놨기 때문에 안전에는 이상이 없고요. 저, 저 돌이 떨어질 것 같아요. 어, 이상하다. 등산로는 하나뿐이 없는데 이렇게 이정표를 자주 해놨습니다. 가파르게 내려오면 또 앞에 보이는 올라가야 할 등산로가 저 앞에 계단으로 쭉 이어지고요. 횡단에는 잔설이 남아 있습니다. 자, 저 앞에 칠불봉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올라온 뒤돌아봅니다. 아, 가파릅니다, 거기.
저 고개를 넘어왔고요. 아까 건너편에서 봤지만은 돌길 상아덤 가는 길이 이렇게 험악합니다. 가야산 만물상 상아덤 보러 갑니다. 현위치 가야 영육 다시 영삼 맞습니다. 상아덤 일 점 삼 킬로미터 남았고요. 지금 현재 일 점 오 킬로미터 올라왔습니다. 힘든 구간은 여기로 왔고요. 여기서부터 이제 오르락 내리락 up down이 되겠습니다. 상아덤까지 일 점 삼 킬로미터로 가는 등산로. 차곡차곡 세워놨습니다. 계속 이제 돌 구간, 암석 구간입니다. 이렇게 또 이제 응달이라 위험한 곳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아, 정말 이제 위험합니다. 절벽입니다. 절벽. 어이 절벽. 저 앞에 칠불봉 천사백삼십삼 미터 쭉 보이는 곳인데요. 지금 암봉이 저 앞에 펼쳐지고요. 이 고개를 다 넘어가야 서성재 고개가 되겠습니다. 멋있는 암봉들이 보고 있습니다. 날씨가 기가 막힙니다.
만물상의 수석 전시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아, 능선이 쭉 펼쳐지고 있습니다. 지금 서성재, 지금 제가 가야 할 등산로가 쭉 앞에 펼쳐집니다. 암봉들이. 여기를 만물상이라고 합니다. 자, 멋있는 가야산의 풍광을 보고 있습니다. 날씨가 엄청 쾌청합니다. 시야가 너무 좋아요. 뒤돌아봅니다. 지금 내려온 등산로 상아덤. 아, 멋진 암봉입니다.
또 그만큼 또 올라가야 되겠죠. 아, 오르막 내리막. 응달에는 눈이 아직 안 녹았습니다. 그래도 가을을 지나고 겨울에 가야산의 눈을 밟아봅니다. 아, 이제 서성재 영 점 칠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지원센터에서 이 점 삼 킬로미터, 이게 총 삼 킬로미터가 되겠고요. 이제 어려운 구간은 이제 요 서성재까지는 이렇게 만 봉우리만 하나 넘으면은 바로 이제 서성재가 되겠습니다. 멋있는 바위 암봉들입니다. 만물상 만 가지의 형상을 가지고 있는 돌들의 모습입니다. 아, 멋있는 돌들의 모습입니다. 참 멋있습니다.
상아덤, 성주군 수륜면 백운리 산 오십육 다시 이 번지. 가야산은 대야가 시조 설화가 서려있는 산으로부터 해동의 십승지 또는 조선 팔경의 하나로 이름 높은 산입니다. 이곳 상아덤은 달에 사는 시, 미인의 이름인 상아와 바위를 자칭하는 덤이 합친 단어로 가야산 여신 정견 무주와 하늘신 이비 가지가 노닐던 전설을 담고 있습니다.
가야산 칠불봉이 제일 가까이 여기서 볼 수 있습니다. 바로 서성재로 내려갑니다. 지금 만물상 탐방로에서 지금 내려왔습니다.
만물상 탐방로 입구에서 아홉 시 반 출발하여 지금 열두 시에 도착했습니다.
자, 힘든 구간인데요. 이정표를 보면 지금 삼 킬로미터 백운동 탐방지원센터에서 만물상으로 해서 왔습니다. 삼 킬로미터 상왕봉 일 점 사 킬로미터 남고요. 칠불봉 일 점 이 킬로미터. 서성재 상가에서 이따 하산은 백운동 탐방지원센터 용기골로 하산하겠습니다. 정상을 향해서 진행하겠습니다. 자, 바람에 시달리고 한 소나무들이 직벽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 앞에 칠불봉.
아, 멋있습니다. 날씨가 너무 좋아요. 좋습니다. 자, 이렇게 쳐다보니까 정말 우리나라 산악 아름답습니다. 자, 가야산 정상은 여기가 아니고 칠불봉, 칠불봉 정상선, 칠불봉 삼백 미터 직벽입니다. 눈꽃이 아직도 남아있습니다. 여기는. 아, 노송들이 고상복이 됐습니다. 힘든 곳입니다. 가야산. 우측으로 가면 이제 칠불봉. 야, 한 시 오 분 전에 칠불봉에 도착했습니다. 북사면에는 지금 설화가 피었습니다. 설화, 아, 아름다운 설화. 이걸 보러 아침 일찍 왔는데 남쪽엔 다 녹고요. 서쪽에 자, 이렇게 칠불봉과 지금 멋있습니다. 칠불봉 정상에 왔습니다. 천사백삼십삼 미터. 상왕봉보다 이 칠불봉이 삼 미터가 더 높습니다. 저 앞에 정상 상왕봉, 아, 아름답습니다. 자, 이 설화의 모습을 보겠습니다. 칠불봉 정상에 왔습니다. 천사백삼십삼 미터. 자, 지금 아침 아홉 시 반부터 시작해서 지금 한 시 도착했습니다. 지금 여기서 바로 이제 정상 상왕봉은 이백 미터를 더 가야 됩니다. 칠불봉을 찍고서 바로 상왕봉으로 가겠습니다. 아름다운 풍광 한번 더 보고 가겠습니다. 오래간만에 설화를 보고 있습니다. 흑백. 남쪽에는 전부 녹았고 북쪽에만 이렇게 북사면에 예쁘게 설화가 피어 있습니다.
이 밑에 서성재부터 쭉 위에 내려 보이는 만물상을 보십시오. 제가 상아덤에서 만물상으로 쭉 올라왔습니다. 자, 이제 정상 상왕봉 쪽으로 가는 등산로 북사면에 이렇게 아주 예쁩니다. 칠불봉에서 지금 이제 상왕봉 정상으로 가고 있는 등산로 북사면에 이렇게 설화가 섞여 있어요. 이렇게 늦게까지 날씨가 여기는 지금 영하 육, 칠 도 그러니까 이렇게 쪽에는 높지 않고 예쁘게 펴있습니다. 지금 바로 정상 가기 전에 이게 암봉에 아직도 설화가 피어 있습니다. 우두봉, 상왕봉입니다. 소의 머리를 닮았다 해서 우두봉. 상왕봉 오르기 전 백 미터 전입니다. 지금 이제 해인사에서 삼 점 구 킬로미터면 해인사로 내려갈 수 있고요. 저는 칠불봉에서 왔습니다. 지금 상왕봉 일 미터 나른 지점, 남은 지점. 요 이제 계단길만 올라가면 바로 정상 상왕봉이 되겠습니다.
상왕봉 정상에서 칠불봉 쪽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국립공원 가야산 정상에 왔습니다. 조선 팔경의 하나로 주봉인 상왕봉 천사백삼십 미터, 가야산은 경남 합천군, 경북 성주군 경계를 둔 산으로 남북 내륙 산간지에 위치한 명산으로 천구백칠십이 년 국립공원 구 호로 지정됐습니다. 주봉인 상왕봉은 소의 머리를 닮았다 해서 우두봉으로 불리기도 합니다. 가야산에는 회장암으로 이루어져 산악경관과 화강암으로 이루어진 계곡경관이 공존하고 있습니다. 불교 성지인 해인사와 팔만대장경, 홍류동 계곡 등의 뛰어난 명승 고적과 자연경관으로 예로부터 뛰어난 지덕을 갖춘 산으로 여겨져 왔습니다.
지금 정상에서 칠불봉 쪽으로 해서 이제 하산하는 중입니다. 아, 예쁘다.
가야산 정상 칠불봉 눈꽃도 보고 이제 하산하겠습니다.
지금 상왕봉에서 내려왔습니다. 상왕봉까지 왕복 두 시간 반, 식사 시간까지요. 지났고 조금 천천히 사진 촬영 때문에 좀 시간이 지체됐습니다. 백운동 탐방지원센터 융기골로 이제 하산하겠습니다. 아까 온 코스는 직, 직진하면 만물상 탐방로가 되겠고요. 저는 이제 좌측으로 해서 하산하겠습니다. 지금 융기골로 이렇게 하산하다 보니까요, 예, 계곡 쪽으로는 이제 응달에는 눈이 오기 시작해서 이제 녹지 않고 좀 미끄럽습니다. 이제 이 때문에 겨울에는 꼭 아이젠은 필수 꼭 갖고 다니, 다니셔야 될 것 같고요. 아침에 올라온 만물상 등산 코스와 지금 융기골 등산 코스는 많은 등산객들이 이리 다니시기에 등산로가 잘 정비되었고요. 반대로 만물상 코스도 등산로는 잘 정비되었지만은 산세가 험하고 돌 암봉들이 많기 때문에 좀 힘든 구간입니다. 이렇게 그쪽에 힘이 드신 분들은 이쪽으로 산행을 하셔도 칠불봉 정상 상왕봉을 볼 수 있습니다. 백운암지부터 이제 물소리가 졸졸졸졸 납니다. 지금 이제 백운교, 백운 삼교입니다. 이 다리를 이제 세 개 건너가면은, 근데 지금보다도 이제 가을에 단풍이 들으면 아주 예쁜 계곡이 되겠죠. 이 단풍나무가 그렇게 많지 않은데, 그래서 가을에 융기골의 등산을 한 번 더 추천해 봅니다. 자, 여기 이제 일 킬로미터 남은 지점. 아, 오늘 가야산 산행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오늘 하산은, 어, 아침에 등산로는 만물상으로 올라가 가지고요. 지금 하산은 융기골 탐방로로 하산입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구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알람 설정 감사합니다.